시청자, 구독자, 애청자, 국민, 주민, 저희 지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휘 기자입니다. 아, 제가 밀고 있죠? 취재중진담. 오늘은 모처럼 바깥 야외 나왔습니다. 아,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어디냐면요, 국가 거점 국립대학교 전북대학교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실 텐데요. 저출산 또 학령인구 감소로 전국적인 대학교 위기감이 쌓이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교육 전문가를 만나서 대학의 현주소를 짚어보고 앞으로의 나갈 방향을 알아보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아, 엘리베이터를 타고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 예, 총장님 안녕하세요. 휘 기자입니다.
어, 안녕하세요.
어.
예, 안녕하세요.
<laughs> 아유, 반갑습니다.
예, 아유, 여기까지 여기 찾아서 감사드립니다. 예.
네, 네, 제가 찾아뵐, 안 찾아뵐 수가 없어요.
아, 그래요?
예, 너무 활동을 많이 하신다고 해서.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아유, 또 KBS와 함께 우리 제가 늘 좋은 활동을 많이 해야죠.
<laughs> 네네.
예, 감사합니다.
아, 그러니까요.
예.
예, 아유, 반갑습니다.
예.
아, 저희들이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듣기 위해서 총장님 뵈러 왔는데, 총장실이 새 단장, 새 단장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네, 맞습니다. 이제 제가 취임한 지 한 사 개월 좀 넘었는데요.
그렇죠. 예.
그동안 전임 총장님이 쓰시던 이 총장실을 약간 좀 제 취향하고 우리 전북대 취향에 맞게 좀 고쳐볼까.
음.
이것도 좀 새로, 새로 최근에 빛나는 전북대를 위해서 전북대, 그다음에 글로벌 탑 백을 위해서 좀 비, 빛나자 이렇게 해서 이것도 바꿨습니다.
아, 빛나는 전북대. 아, 활동을 요즘 참 많이 하신다고 듣긴 해요.
제가 그리고 또 태양, 태양광하고 피-, 여기 좀 약간 이마가 넓기 때문에 제가 항상 빛납니다. 그래서 이것도 같이 이것도 빛나도록 그렇게 좀 바꿨습니다. 어떠세요? 멋있죠?
아, 좋아요. 저는 뭐 좋기도 하고, 총장님 뭐 본격적인 저희들이 이제 인터뷰 뭐 진행하기 전에 일어서서 제가 간단히 궁금했던 게 하나 있는데, 학창 시절은 좀 어떠셨어요?
예, 그러니까 예, 예, 예. 예, 학창 시절 저는 진짜 뭐 너무 재밌게 보냈죠. 왜냐하면 저는 항상 뭐 꿈도 많았고 좀 뭐 해보고 싶은 것도 많았기 때문에 늘 뭔가 뭐 열심히 하다 보면 재밌게 지냈습니다.
어...
자.
아, 저희들은 본격적인 인터뷰는 또 다른 곳에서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총장님, 가시죠.
예, 알겠습니다. 예.
우리 대학 전체가 잘 보이고요. 오늘은 좀, 좀 날씨가 흐려서 그런데 저 모악산이 보여요. 저쪽이. 근데 사실 여기처럼 view가 좋은 데가 좀 쉽지 않거든요.
음.
저 앞쪽에 모악산이 보이고 제가 항상 모악산 보면서 하여튼 우리의 최고가 되자 이런 생각을 제가 많이 합니다.
아. 열, 예. 예, 마음을 다잡기도 하고.
마음을 다잡기도 하고.
예.
그다음에 여기에 이제 외부에서 오신 분이 보면 우리 대학 저거 법전원, 그다음에 다 대학에서 소개할 수도 있고, 또 여기 또 예쁜 꽃들이 수국이나 이렇게 피어가지고 여기 오면은 진짜 어디 마음도 편해지고.
음, 마음도 편해지고. 전북대 캠퍼스가 제가 볼 때는 눈에 띄게 좀 아름다워졌거든요.
네네.
근데 교직원 또 학생분들도 뭐 공부 또 업무에 또 열정을 또 불태울 수 있는 곳이긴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관광 명소가 좀 되고 있거든요.
네네.
전북대학교 캠퍼스 많이 바뀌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제가 전북대학 캠퍼스가 바뀌었다는 게 저도 뭐 제 느낌보다는 뭐 다른 사람들의 느낌을 얘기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지난 이 주 전에 저희가 전국 국공립대학교 총장님 서른아홉 분이 오셔가지고, 예, 교육부 이제 중요 멤버들하고 같이 와서 회의를 했는데, 이 캠퍼스 우리 국제 컨벤션센터에서 덕진 공원을 내려다보면서 이 저 그 view를 보고는, 야, 우리나라에 이렇게 아름다운 캠퍼스가 있냐, 정말 최고다, 이런 얘기를 저희가 드, 들을 만큼 감탄을 자아낼 정도로 우리 캠퍼스가 아름답고요.
아, 서른아홉 분. 그렇죠. 예.
그래서 저는 뭐 우리 대학이 실력으로도 글로벌 top 백이지만 이 캠퍼스 아름다운 걸로 하면은 저희가 top 텐에 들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 글로벌 top 텐.
글로벌 top 텐. 예. 네, 지난 이월 취임을 하셨잖아요.
네네.
네네, 시간 참 빠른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상당히 숨가쁘게 직원들이 피곤할 정도로 열심히 뛰었다라고 저는 보이거든요.
네네.
그 넉 달여 동안 대학을 위해서 어떤 노력을 좀 하셨죠?
제가 네 달 동안에 외부에 뭐 하림이랄지 뭐 유명 그 키스트랄지 이런 유명 기관하고 엠오유 맺은 것만 해도 사십 건입니다. 한 달에 열 건 꼴인데요. 한 달에 열 건 꼴이면 매주 두 건 이상의 엠오유를 제가 기관들을 회사나 이런 데가 맺어서 하여튼 그런 활동도 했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어제 유월 이십이일에 글로컬 삼십 해가지고 어, 지역에 있는 좋은 대학을 이번에 열다섯 개로 압축을 했는데요. 이 예비 선정에 우리 대학이 들었는데, 어, 어제 발표하자마자 부총장 세 분이 지금 아파서 지금, <laughs> 지금, 지금 저랑 같이 매일 뛰다 보니까 얼마나 힘들었으면 발표하자마자 이 저기 맥주 한잔 사자 그랬는데 아파서 못 나오고, 제 옆에 뭐 같이 썼던 그 교무처장님은 지금 어제 목이 쉬어가지고 우리 학무회의 때 이게 뭐 안건 설명도 해야 되는데 막 겨우 설명하더니 저녁 먹고 그냥 바로 집에 들어가서 오늘 못 나온 것 같습니다.
아이, 그래도 우스갯소리지만 그래도 학내 구성원들이 대학의 역할을 잘 하기 위해서 노력하시는 모습은 좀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그 대외적 활동은 그렇게 열심히 뛰었다. 학내 또 이제 우리 대학생, 우리 구성원들을 위해서는 또 어떤 노력들을 하세요?
아니, 제가 이제 뭐 사실 우리가 학생들을 위한 총장이 되고 싶다 이런 생각을 제가 많이 했거든요.
네, 예. 네.
그래서 학생들이 오고 싶고 다니고 싶고 공부하고 싶은 대학으로 제가 만들겠다는 게 저의 뭐 꿈인데요.
네.
그래서 제가 학생들과 자주 소통을 합니다. 뭐 삼월 삼일은 삼겹살데이, 삼삼데이에서 삼겹살도 같이 마시고 매달 한 번 정도 제가 호프데이를 만들어서 학생들과 소통을 많이 하고, 또 제가 중간고사 기간에는 또 간식 나눔 행사도 하고 기말고사 때는 또 커피도 드리고 하는데, 제가 지나가면 우리 학생들이 막 사진, 총장님 사진 찍어요. 뭐 그래서 제가 좀 인기가 있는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인기보다, 인기보다는 관심종자에 좀 가깝다.
관심 종자, 제가 그래서 왜 사진 찍냐고 뭐 그렇게 물어보면, 아니 총장님 잘생겼다는데, 저 잘생겼어요, 그러니까?
<laughs> 아, 그건 네. 네, 그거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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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네.
그냥 립 서비스.
아닙니다. 제가 볼 때는.
<laughs> 제가 이제 사진은 그래서 자주 찍어줍니다. 그래서 제가 막 이렇게 하기도 하고, 뭐 이렇게 하기도 하고, 뭐 이렇게 하기도 하고 아주.
최근에 천 원의 밥상?
예, 예.
예, 그 부분도 좀 제가 눈여겨봤었거든요.
공부하는데 사실은 아침이, 아침밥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제가 늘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왜 그러냐면 제가 충분히 아침을 먹어야 공부할 때도 머리도 잘 회전되고 또 공부에 집중할 수 있어서 제가 그랬는데, 사실 최근에 이제 뭐 식대도 많이 오르고 그래서 학생들이 걱정을 많이 해서 그 아침 밥상을 제가 뭐 후보 시절에 공약을 해서 제가 되자마자 바로 그래서 학생들이 좀 아침 식사 걱정 없이 하도록 지금 시행을 했고요. 그게 예약 한 오 분 지나면 다 찹니다. 그래서 점차적으로 확대를 좀 할 생각입니다.
고생 많이 하시고 있다라는 말씀을, 사실은 이제 행복한 이야기만 할 수는 없어서 이런 말씀을 좀 이 본관 앞에서 이야기를 하면서 저출산, 또 이게 학력 인구 감소, 뭐 대학마다 좀 다른 문제이긴 한데 전북 지역의 거점 국립대학교 총장님으로서 현재 대학의 상황, 현주소를 진단한다면 어떤 상황일까요?
네네. 그런데 우리 대학은 정말 위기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학령 인구, 우리가 저출산 때문에 학령 인구가 줄어가지고 지금 현재 대학 사 년제 대학 정원이 사십칠만 오천 명인데 지금 내년에 이천이십사 년에 사십만 이하로 떨어져서 그 거의 한 팔만 명 이상의 입학생이 부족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대학의 그 위기가 현실로 되고요.
네.
이천사십 년 정도에는 이십육만으로 줄습니다.
와, 절반이.
그렇기 때문에 예, 절반으로 줄었기 때문에 이제 대학은 그 시대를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글로컬 삼십 사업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거점 국립대학 뭔 걱정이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저는 우리 거점 국립대학도 이제 위기가 현실화되고 내일 모레 몇 년 있다가 바로 올 거기 때문에 지금 준비를 철저히 해야 된다. 이런 위기감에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대학이 그렇다면 어떤 경쟁력을 지금 가져야 된다고 보세요?
네, 사실 저는 교육개혁의 취지를 이렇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 이제 대학, 우리나라 대학이 우리나라를 먹여 살리는 중요한 역할을 해야 된다. 미국이 그러고 있거든요. 교육 강국이어서 세계의 인재들이 다 미국에 와서 공부하고 남아서 미국의 국가의 주요 산업에 종사하고 미국 시민권을 얻고 거기서 평생 살면서 정말 좋은 나라로 거듭나는 것은 교육 강국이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우리나라도 이제는 우리 동남아시아나 이런 수재들이 우리나라에 오고 또 우리 전북 지역에 머물러서 전북 지역의 산업 발전도 이끌고 또 모자라는 일손도 채워주도록, 그다음에 그게 시기가 왔고
그런 시기가 왔다는 거죠. 이제 총장님이 이제 처음 뵐 때부터 강조했던 단어가 좀 있습니다. 글로컬 대학 삼십. 이게 뭐 제가 공교롭게도 이제 총장님하고 인터뷰 일정을 잡았는데 바로 직전에 또 예비대학에 선정이 됐습니다. 일단은 최종 선정까지의 과정은 좀 남아있지만 지금 현재 예비 지정대학으로 선, 선정된 이유가 좀 궁금해요.
혁신적인 어떤 계획을 정말 잘 썼다 이렇게 평가를 받은 것이죠. 특히 이제 저희는 지금 현재 학과별로 모집 단위가 우리 그 국립대학이 한 백 개 이상 됩니다. 백 개 이상을 이십팔 년까지 이십 개로 줄여서 광역화해 가지고 계열별로 모집해서 학생들이 원하는 학과에 들어가서 공부할 수 있도록 이 대학을 이제 그렇게 혁신해야 된다. 원하는 어떤 트랙을 거쳐서 전공을 선택하도록 우리가 이제 저희가 높은 평가를 받은 것은 새만금의 어 저기 대학 기업 도시, 예를 들면 이제 배터리에 관련되는 기업들이 많이 왔기 때문에 그런 관련 학과는 거기, 그 다음에 이제 K 방산에 또 우리가 새만금에 많은 기업이 들어오는데 거기에 관련되는 학생들은 일, 이 학년 여기서 배우고 삼, 사 학년 때 거기 가서 회사와 같이 인턴도 하고 실험 실습도 하는 그 인재 양성에 우리가 근간을 제공을 하고, 또 하나는 이제 저희가 그 글로컬 삼십을 선정되면은 그 받은 돈에서 일 년에 백억씩 오 년간 오백억을 우리 도내에 있는 그 대학이 특화되거나 대학의 발전을 위해서 우리가 지원해주는 그런 프로그램도 제시를 했습니다.
전북대학교가 이 사업에 최종 선정되면 어떤 효과를 기대할 수 있을까요?
뭐 예를 들면 배터리나 K 방산이나 또는 반도체나 이런 좋은 인력을 양성을 하고, 우리가 인력, 그 거기에 회사가 필요한 인력만 잘 공급하게 되면 그 회사들이 계속 발전을 해가지고 가장 중요한 게 우리 어, 전라북도가 인재 유출을 막고 그 다음에 지알디피까지 높아지는 그런 근간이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정부에서 굉장히 이 강도 높은 체질 개선을 요구하고 있는데 네. 전북대는 글로컬 사업 외에도 네. 어떤 좀 학교 운영을 구상하고 계세요?
체질 개선을 하지 않으면 어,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전북대학교가 올해 일 차 최종 선정이 되면은 그 후년에 열 개가 계속 모집을 하기 때문에 전북대가 도내인 대학들 그런 특화를 통해서 글로컬 사업에 선정되도록 저희가 도우미 역할을 충분히 해서 서로 상생하도록 그렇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뭐 대표적인 게 이제 우리 학생들, 총장님의 업무 강도에 따라서 아픔을 겪고 있는 <laughs> 교직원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면서 마무리할게요.
사실은 우리 학생들한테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 전북대학교는 이제 우리나라가 선진국이 되었고 우리 전북대학교는 이 명문학교입니다. 우리 학생들이나 우리 도민들이 우리 전북대학교를 명문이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것은 제가 우리 역량을 너무 과소평가한 거다, 이렇게 저는 생각할 정도로 우리 전, 우리 전북대학교는 정말 명문학교, 좋은 학교인데 이제 여기에서 머무르지 않고 세계적인 대학으로 우리가 나, 뭐 나가기 위해서 저도 열심히 할 거고 우리 구성원들도 피나는 노력을 통해서 또 지역의 발전을 견인하는 그런 역할을 하려면은 좀 힘들겠지만 밝은 미래를 위해서 좀 열심히 뛰어야 된다, 이런 생각을 제가 좀 하고 있고요. 이제 프라이드를 가지고 정말 자신감을 가지고 뭐든지 내가 세계에서 일 등 할 수 있다, 늘 말씀을 뭐 학생들한테 하고 부족한 게 있으면 제가 메꿔주겠다, 이런 제가 다짐을 하고 학생들한테도 자신감을 가지고 뛰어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거점 국립대학교죠. 전북대학교 양오봉 총장님과 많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 현재 처한 대학의 상황이 그렇게 썩 좋은 상황은 아니죠. 총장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지역이 연대해서 학교가 안정화를 찾고 또 개혁과 개선을 해서 지역도 발전하고 대학도 발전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듯이 반짝이던 무언가 꼭 달릴수록 멀어져도 난 좋아. I never, never give up. I'm getting, getting better.